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기수입니다. 에, 존경하는 김황식 이승만 대통령 기념재단 이사장님, 강석호 한국자유총연맹 총재님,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내귀빈 여러분, 이승만 대통령 탄생 백오십 주년 기념행사 우남 이승만 세기를 넘어 세대를 잇다의 개최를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성공적인 개최를 위하여 애쓰신 김황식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과 일 부의 학술회의, 이 부의 청년세대 원탁회의, 삼 부의 미래세대 원탁회의에 참석하여 좋은 말씀들을 나눠주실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승만 백오십 년 엄혹했던 한반도에서 탄생하여 근현대 역사의 소용돌이 속에서의 그가, 그가 겪은 고뇌와 실천을 최근 학문적 성과에 기초하여 재조명하고 청년 시절 그가 참여했던 만민공동회를 개성하여 이승만 기념관 건립을 위한 국민적 공감대를 확장하고 미래 세대와의 소통과 공유를 위한 장으로 더욱 뜻깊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제일 부의 학술회의에서 상세히 다루어지겠지만 제가 이천십일 년 이월에 이승만 기념사업회 제구 대 회장을 맡아 사 년간 수행하면서 저의 연구 주제는 대한민국의 가치, 대한민국 헌법의 가치입니다. 이를 간략하게 오 분 내로 얘기를 해달라고 해서 피력함으로써 격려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주제하는 바와 같이 이승만은 이십 대 젊은 시절 봉건 군주제의 반기를 들었던 민주주사입니다. 민중데모를 주도했다가 종신형을 선고받고 한성 감옥에 투옥되어 오 년 칠 개월간 복역하였습니다. 그는 옥중에서 독립정신을 집필하여 천구백사 년에 미국에서 출간된 바 있습니다. 출옥 후 십일월에 민영익 등의 권유로 고종 황제의 특사로 도미하여 우리나라 독립을 위하여 백방으로 노력하였으나 이미 일본에 물들어 있던 미국 사회에서 더 이상의 독립운동을 하는 것이 무의미하다고 생각되어 공부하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지더블유 조지 워싱턴 대학 학사, 하버드 대학 석사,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학생 시절 에피소드로는